미국의 주택시장에서는 27세에서 42세 사이인 밀레니얼 세대가 내 집 마련의 중심 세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첫 집을 마련한 나이를 보면 지난해에는 평균 36세로 전년도 33세에서 3살 더 늦어졌습니다. 내 집 마련에 나선 밀레니얼 세대들은 집값이 내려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비싼 편이고 집값의 80%는 융자받아야 하는 모기지 이자율이 2배로 급등한 데다가 물가 급등까지 겹쳐 삼중고로 내 집 마련 계획에 차질을 겪고 있다고 CNBC가 25일 보도했습니다. 한 설문조사에서 내 집 마련에 나선 밀레니얼 세대의 홈 바이어들은 응답자의 92%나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밀레니얼 세대의 28%는 삼중고의 내 집 마련을 연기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. 25%는 계획보다 작은 집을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밀레니얼 세대의 59%는 세 가지 이유로 내 집을 마련하려면 더 저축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응답했습니다. 미국에서 판매되는 기존 주택의 중위 가격은 지난해 12월 36만 6,900달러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6월의 최고치 41만 6천 달러에 비해 매달 하락하며 큰 폭으로 내린 겁니다. 그러나 2022년 초에 비하면 여전히 2.3% 비싼 수준입니다. 대다수 주택 구입자들이 집값의 80%를 융자받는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30년 고정의 경우 1월 24일 현재 6.21%로 3주 연속 하락하고 있지만 1년 전의 3%보다는 여전히 2배나 급등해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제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5에서 6%가 새로운 노멀이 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모기지 이자율이 3%까지 내려갈 가능성은 희박한 것으로 간주되면서 6%대 초반의 모기지 이자율에 모기지 신청도 지난 한 주 7%나 늘어났습니다. 재융자 신청은 15%나 급증했고 새집 마련을 위한 모기지 신청은 3% 증가했습니다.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.